자, 무리식 공부할 겁니다. 자, 무리식 공부하고 바로 또 무리함수 공부할 거니까. 자, 무리식의 정의 알아야겠지, 그치? 자, 무리식은 뭐냐면, 근호가 있어야 돼, 근호. 기억나겠지만 무리수는 루트가 있는 수였잖아. 마찬가지로 무리식도 근호가 있는 식 중에서 문자를 포함한 식으로 표현이 돼야 되고 유리식으로 나타낼 수 없어야 돼. 그 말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루트가 살아있어야 된다는 얘기야. 알았지? 예를 들면 뭐 루트 뭐 x 플러스 3 뭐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. 이거 루트 안 없어지잖아. 그치? 그리고 근호 안에 문자를 포함한 식이 나타냈지. 그래서 얘를 무리식이라고 부를 거예요. 이런 것들을. 뭐 루트 x제곱 마이너스 5 뭐 이런 거 이런 거. 알겠죠? 자, 근데 얘네들은 이제 나중에 우리가 함수로 연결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이제 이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는 조건을 공부를 해. 알겠죠? 그러려면 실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여기 안에 있는 근호 안에 있는 식의 값이 0 이상이어야 된다고. 얘가 0 이상일 때만 실수가 된다고요. 알았지? 자, 그래서 요게 조건이야, 요거. 자, 루트 a의 값이 실수이려면 루트 안에 있는 근호 안에 있는 식 요 a가 0 이상이어야 된다라고 하고 부등식을 풀어주면 돼요. 근데 조심할 거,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야, 이거. 항상 분모는 0이 될 수 없으니까 이렇게 분모에 있을 때는 요 a는 0보다 커야 된다라는 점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조건을 물어본 문제이기 때문에 또 부등식을 잘 풀어야 돼요. 나중에 또 함수에서 공부할 때는 정의역에 해당되는 얘기가 되겠지. 자, 보자. 자, 다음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도록. 실수가 돼야 된다고? 그럼 루트 안에 있는 얘가 0 이상이어야겠네. 요걸 A라고 봤을 때 얘가 0 이상이면 실수가 될 거 아니야. 그치? 자, 그래서 이제 부등식입니다. 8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 뭐여야 된다고요? 0 이상이 돼야 실수가 돼야 된다고. 자, 인수분해 4, 2, 8, 1, 1, 4, 2 마이너스는 요쪽이네. 자, 인수분해 끝났습니다. 4x 마이너스 1과 그치? 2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고요. 얘가 0 이상이니까 우리 맨날 얘기하는 바깥 범위지, 그치? 작은 수보다 작고 큰 수보다 크다. 그래서 x는 작은 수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. 마이너스 2분의 1 이하 또는 4분의 1 이하 이상 이렇게 답이 되겠네. 자, 요게 x의 범위. 이 범위일 때 요거 근호 안에 있는 a 값은 실수가 된다고요. 0 이상이 되니까. 됐죠? 자, 다음 문제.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도록 똑같아. 자, 이번에는 2-x라는 애는 어때야 된다고? 0 이상이어야 되고요. 그치? 자, 여긴 조심. 분모에 있다. 그치? 자, 무리식이 분모에 있습니다. 분모는 0이 될 수 없으니까 x 플러스 3은 0보다 커야 된다고요. 자, 이제 연립부등식 풀면 되지. 자, 얘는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2 이상, x는 2 이하. 자, 얘는 x는 마3 초과. 그래서 얘 두 개를 공통 범위로 답을 써주면, 자, x는 마3보다 크고요. 2 이하인 범위에서, 아이고 아이고. <clears throat> 자, 2 이하인 범위에서 이 값이 실수가 되도록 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거야. 자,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정수의 개수니까 마이, 마일, 0, 1, 2 이렇게 5개가 되겠네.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. 자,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도록, 그치? 자, 요 실수 x에 대해서 얘 값을 간단히 해라. 일단 첫 번째는 똑같아, 위에랑. 자, x 플러스 1이 어때야 된다고요? 0 이상이어야 된다고요. 뒤에 있는 1 마이너스 x도 루트 안에 있는 애가 뭐여야 된다고? 0 이상이어야 된다고. 얘를 풀어서 얘를 간단히 할 거야. 알겠죠? 범위를 구하란 얘기겠지. 자, 얘는 x는 마이너스 1 이상. 자, 얘는 마이너스 x는 자, 1 넘겨주세요. 자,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해서 부등호 방향 바뀌고, 자, 요거 두 개 섞으면 섞어? <laughs> 자, 공통 범위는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 이렇게 되겠지, 그치? 자, 요 범위 안에서 얘를 간단히 할 건데, 어우, 얘 봤다, 그치? 완전 제곱식이잖아. 루트 x 마이너스 2의 제곱, 그치? 자, 우리 공부했던 대로 이 제곱과 루트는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x 마이너스 2가 양수면 그냥 튀어나올 거고 음수면 마이너스 붙여서 나올 거잖아. 자, 이 범위 안에서야. 1보다 작은 수를 넣기 때문에 1보다 작은 수에서 2 빼면 어떻게 돼? 그치, 음수지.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올 겁니다. 자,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분배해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지. 답은 2번이 되겠네요. 자, 다음 문제. 무리식의 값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모두 정수 x값의 합을 구하세요. 자, 똑같아. 자, 이 분자에 있는 9-x제곱이라는 애는 실수가 되려면 0 이상이어야 되고요. 그치? 자, 분모에 있는 x 플러스 2는 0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0보다 커야 되고요. 자, 얘 풀어주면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해서 이렇게 자리만 살짝 바꿔주세요. 그래야 보기 편하니까. 자, 얘는 합차 공식인 거 뻔히 보이잖아. X 플러스 3, x 마이너스 3.
자, 그리고 0 이하니까 이번에는 사이범위지? X는 작은 거보다 크고 큰 거보다 작다. 자, 이렇게 답이 나왔고요. 얘는 x는 마이보다 크다. 이렇게 나왔어요. 됐지? 자, 그럼 얘랑 얘랑 이제 겹치는 공통 범위를 갖고 오면, 자, x는 마이보다 크고 3 이하다. 이렇게 나오겠네. 자, 요 범위 안에서 요 식의 값이 실수가 된다라는 얘기야. 자, 여기에 들어가는 이제 정수값 마일 0, 1, 2, 3 요거의 모든 합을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요렇게 없어지고 정답은 5가 되겠네요. 됐죠? 자, 여기서는 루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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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트 있을 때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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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오는 식 알겠지? <laughs> 요게 실수가 되려면 여기 루트 안에 있는 요 a의 식이 0 이상이어야 돼요 라는 거 꼭 기억하고, 만약에 분모에 있다 라고 하면 0이 될 수 없으니까 0보다 커야 돼요. 이 두 가지를 기억하고 풀면 되겠습니다. 자, 수고 많았습니다.